주띵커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산책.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수고나 고생이 아니라 감사를 전하자. 아르바이트를 할 때 가장 손님에게 듣기 싫거나 이해할 수 없었던 말은 나가면서 내뱉는 이 말이었다. 수고하세요. 고생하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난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보고 고생하라는 말인가? 지금 내가 수고하는 사람으로 보이나? 이유는 간단하다. 당시 나는 즐겁게 내 시간을 쓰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손님이 내뱉고 나가는 수고나 고생이라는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때문에 나도 식당이나 각종 상점에 가면 다른 인사를 전하고 나온다. 이를테면 이런 방식이다. 덕분에 맛있게 먹었습니다. 섬세하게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상대방으로 인해서 내가 좋은 시간을 보냈거나 좋은 서비스를 받았으면 감사가 느껴지는 말을 해야지 수고나 고생이라는 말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 물론 좋은 마음으로 내뱉는 말이지만 상대방 입장에서는 정말 내뱉은 껌과 같은 나쁜 기분을 느끼기 때문이다. 그런 말을 들으면 기분도 나빠지지만 괜히 내가 형편없는 일을 하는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다면 꼭 기억해야 한다. 감사의 마음에서 나온 말을 전하자. 이천이십삼 년 팔월 김종원 작가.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아이 문제가 술술 잘 풀리는 가정에서 자주 사용하는 열다섯 가지 마음의 언어. 이 글의 핵심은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아이는 풀어야 할 문제가 아니라 다시 안아야 할 존재이다. 수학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로 아이에게 다가가면 부모가 자꾸 공부만 하게 됩니다. 공부를 통해 수많은 정보를 갖고는 있지만 무엇이 아이에게 도움이 되는지도 모르죠. 여러분은 모든 지식을 다 갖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마음의 언어를 아이와 나누는 일상에서 자유롭게 응용하며 사용하는 것이죠.
물론 무조건 아이를 이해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부모가 들려준 마음의 언어를 통해 아이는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마음의 언어를 통해 여러분의 아이는 매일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이전보다 밝고 씩씩하게 살아가게 되죠. 일. 네가 예민한 게 아니라 친구들이 너무한 거야. 이. 인생은 오래오래 천천히 조금씩 쌓아서 완성하는 거야. 삼. 오히려 좋아. 새로운 기회가 생겼잖아. 사. 모든 인생이 특별한 건 아니지만 소중하지 않은 인생은 없단다. 오. 너무 조바심 내지 말자. 내 마음 편안한 게 가장 중요해. 육. 이해는 해도 용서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 그럴 때는 네 탓이 아니라는 사실만 기억해. 칠. 자신에게 다정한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다정할 수 있지. 팔. 부모라고 늘 잘할 수는 없단다. 실수할 때도 있겠지만 이해해주렴. 구. 너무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줘. 혼자 힘들어하지는 말자. 십. 네 마음이 어떤지 알려주기 위해서 마음을 언어로 표현하는 게 정말 중요해. 십일. 그럴 수 있어. 세상에는 다양한 생각이 존재하니까. 십이. 네 마음이 진실하다면 굳이 재미있지 않아도 괜찮아. 십삼. 우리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자. 그럼 뭐든 척척 해낼 수 있지. 십사. 남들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자. 그럼 네 하루가 더 밝아져. 십오. 친구들에게 인기가 없어도 괜찮아. 당당하게 나답게 살면 되는 거야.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책 육아, 초등학생, 사춘기, 중학생, 부모의 말, 육십육 일 인문학 대화법, 우리 아이 첫 인문학 사전. 데이 중삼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내 아이 성장 일력. 두뇌는 무언가에 몰입하는 걸 좋아합니다. 스스로도 몰입을 통해.
생각지도 못한 일을 해낼 수 있다는 근사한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